영광의 찬미 154장입니다. 154장입니다. 성령의 감동 속에 예언 말씀 밝아지네. 예언 말씀 분별하여 사사로이 풀지 않고 성령의 인도 따라 예언 말씀 깨달으니 계속되는 성령 감동 사명자를 사로잡네. 성령의 깊은 감동 사명자를 인도하네. 성령의 감동 속에 보좌 세계 바라보네. 땅의 길이 막혔지만 하늘의 길 열려지고 보좌 위에 앉으신 이 보석으로 보여지니 사명자의 성령 감동 그 차원이 높아지네. 성령의 깊은 감동 사명자를 인도하네. 성령의 감동 속에 자신 사명 깨달았네. 감동 속에 사도 요한 예언 말씀 기록했고 마지막 때 사명자들 예언 말씀 외칠 때에 감동받은 택한 종들 사방에서 돌아오네. 성령의 깊은 감동 사명자를 인도하네. 성령의 감동 속에 시대 비밀 깨달았네. 하나님의 깊은 뜻을 성령으로 알게 하고 동달의 영역사 속에 하나님과 교통하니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많은 사람 살려내네. 성령의 깊은 감동 사명자를 인도하네. 성령의 감동 속에 선지자로 세우시네. 선지자의 영을 주사 선지 마음 넣어주고 사람 살릴 격동 주사 두려움 없이 달려가니 세계 사람 살려내는 동방 역사 일어나네. 성령의 깊은 감동 사명자를 1절입니다. 성령의 감동 속에 예언 말씀 밝아지네. 예언 말씀 분별하여 사사로이 풀지 않고 성령의 인도 따라 예언 말씀 깨달으니 계속되는 성령 감동 사명자를 사로잡네. 성령의 깊은 감동 사명자를 인도하네. 성령의 감동 속에 보좌 세계 바라보네. 땅의 길이 막혔지만 하늘의 길 열려지고 보좌 위에 앉으신 이 보석으로 보여지니 감동받은 택한 종들 사방에서 돌아오네. 성령의 깊은 감동 사명자를 인도하네. 성령의 감동 속에 시대 비밀 깨달았네. 하나님의 깊은 뜻을 성령으로 알게 하고 통달의 영역사 속에 하나님과 교통하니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많은 사람 살려내네. 성령의 깊은 감동 사명자를 인도하네. 성령의 감동 속에 선지자로 세우시네. 선지자의 영을 주사 선지 마음 넣어주고 사람 살릴 격동 주사 두려움 없이 달려가니 세계 사람 살려내는 역사 일어나네. 성령의 깊은 감동 사명자를 인도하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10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0절입니다. <clears throat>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아멘. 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주의 날에 주시는 축복. 아멘. 주의 날에 주시는 축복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 사도 요한이 주의 날에 받은 축복이 참으로 큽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예표로 주신 말씀이므로 주의 날에 저와 여러분도 사도 요한의 버금갈 만한 그런 큰 역사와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날에 어떠한 축복을 주시는가? 첫째, 주님과의 만남을 주시는 축복. 아멘. 주님과의 만남을 주시는 축복. 이 축복이 주의 날에 주시는 축복 중에서 가장 큰 축복인 것이고 가장 중요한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날에 주님과의 만남을 기대해도 좋은 것이고 주님과의 만남에 확신을 갖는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사도 요한은 주님과의 만남이 성령의 감동 속에 이루어진 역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통로를 통해서 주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 요한복음 4장 22절로 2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2절로 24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21절부터 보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 사도 요한은 주의 날에 성령의 감동 속에 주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졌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주의 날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 주님이 찾아오심으로 주님과 우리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주님을 찾아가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이것이 진리적인 역사인 것이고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이 역사가 훨씬 더 합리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찾아오시도록 길을 열어드리는 이 일만 하면 되어지는데 그 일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이 예배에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놓고 그 쏟아놓는 것 자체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모범적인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을 찾아오신다고 하니 오늘 저와 여러분 주의 날을 맞이하여서 한 주간 동안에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이렇게 털어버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바르게 예배하여서 주님이 오시는 통로가 활짝 열려짐으로 주님이 이 제단에 우선적으로 찾아오시는 그런 역사가 주의 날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의 만남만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그야말로 변화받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주님과의 만남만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그 복음의 축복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저도 여러분도 주님과의 만남이 꼭 예배를 통하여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주의 날에 어떠한 축복을 주시는가? 두 번째, 부활의 기운을 받게 하시는 축복. 아멘. 부활의 기운을 받게 하시는 축복입니다. 받을 만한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 말씀을 한 곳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마태복음 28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예, 다 읽으면 시간이 많이 가니까 1절 한 절, 8절 이렇게 두 절만 함께 읽어봅니다. 안식일이 다하여 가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왔더니 8절입니다. 6절입니다. 6절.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예, 주의 날에 주시는 그 축복 중에서 빼놓지 않고 받아야 할 축복이 부활의 기운입니다. 부활의 기운은 줄여서 생명의 기운, 생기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미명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계기가 되어서 오늘 주일 안식을 지키게 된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날에 우리가 이 주의 전을 찾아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은 이 성전 안에 부활의 기운, 생명의 기운, 생기로 충만하게 하셔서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부활의 기운을 흠뻑 넣어주시는 이런 역사를 반드시 말씀대로 넣어주실 줄 믿습니다. 자, 부활의 기운 하면 사람들은 부활절도 아닌데 웬 낯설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부활의 기운은 1년 한 번 있는 부활절에만 역사하는 기운이 절대 아닌 것입니다. 이 부활의 기운은 생명의 기운인 것이고 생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는 항상 부활의 기운, 생명의 기운, 생기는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오늘 이제 주의 날에 부활하신 그 부활의 기운이 주의 전을 주의 날에 찾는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기운, 생명의 기운, 생기만 받게 된다면 우리는 소생됩니다. 살아납니다. 치료받습니다. 고침받습니다. 변화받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부활의 기운을 통하여서, 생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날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의 날을 어느 날보다도 귀히 여기고 이 주의 날을 어느 날보다도 복되고 설레이는 마음을 가지고 맞이하시고 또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종들에게는 주님이 찾아와시는 만남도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주님이 가지고 계시는 부활의 기운을 넣어주시는 역사 속에 우리 모두 사명 감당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가게 하시는 그 생기 역사로 충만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의 날에 주시는 축복 세 번째 평안을 주시는 축복이다. 아멘. 평안을 주시는 축복이다. 아멘. 자, 말씀을 한 곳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9절입니다. 마태복음 28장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뇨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아멘. 네, 주의 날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여인들에게 주신 첫 축복이 평안입니다. 이 평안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의 날을 맞이하여서 주의 전을 찾은 저와 여러분에게 평안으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환난의 바람이 이렇게 거세게 세계적으로 부는 이때라도 주의 날의 축복만 우리가 바로 받게 된다면 환난과 상관없이 평안, 평안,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우리 심령의 이 평안이 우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비법인 것이고, 우리 심령 안에 거하는 이 평안이 모든 불화를 잠재우는 그런 힘이 바로 평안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계시록 1장 5절에서 은혜와 평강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충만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 주의 날에 주시는 축복으로 우리 주님과의 만남을 이루어지고 <clears throat> 부활의 기운을 받고 평안을 받는 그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주님은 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수 있는가? 평안하라, 평안하라 이렇게 하실 수 있냐면 이사야 9장 6절로 7절에 보면 예수님은 무슨 왕이시니까? 그렇죠. 평강의 왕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얼마든지 평안을 끼치실 수 있는 유일한 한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칫 심령의 불안이 들어오고 근심과 걱정이 올 때에 평강의 왕이 되시는 그 예수님의 역사를 통하여서 즉시 불안한 마음은 떠나가게 하시고 두려운 마음도 떠나가게 하시고 평안으로 우리 심령이 충만해지는 그런 축복이 주의 날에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성령의 감동을 주시는 축복이다. 아멘. 주의 날에 주시는 축복 네 번째, 성령의 감동을 주시는 축복입니다. 자, 오늘 본문입니다. 계시록 1장 10절입니다. 계시록 1장 10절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아멘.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 있던 사도 요한도 주의 날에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은혜시대 종에서 환란시대 종으로 전환시켜 주시고 또 그 영계가 최상의 영계 축복을 받아서 남들이 보지 못하고 기록하지 못한 이 하나님의 비밀을 끝까지 다 기록하는 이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주의 날에 저도 여러분도 성령의 감동을 받기만 받으면 우리의 영적 감각과 영적 기능들이 재정비가 되어서 언제든지 복음의 현장에 세워만 주시면 즉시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성령의 감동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실 줄 바랍니다. 성령의 감동만 받게 되어지면 우리의 보는 기능, 듣는 기능, 깨닫는 기능, 또 무장하는 기능, 외치는 기능, 모든 기능들이 다 살아나서 재정비를 이루고 준비 자세를 갖추게 하는, 쓰임받을 준비 자세를 갖추게 하시는 이런 역사가 성령의 감동 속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역사와 축복인 줄 믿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법을 지켜 참소받지 않게 하신다. 아멘. 주의 날에 주시는 축복 다섯 번째는 법을 지켜 참소받지 않게 하시는 축복입니다. 주의 날을 지키는 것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가 아니라 지키라는 계명인 것입니다. 10계명 중에서 네 번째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래서 우리가 주의 날을 잘 지키게 되면 그것이 곧 계명을 지킨 것이요 법을 지킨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일에도 마귀가 참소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마귀가 철면피라 할지라도 양심불량이라 할지라도 법을 지키는 그 사람에게는 절대 참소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법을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주의 날을 잘 지키는 역사 속에 마귀 참소가 차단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주의 날에 주시는 축복 여섯 번째, 천년 안식의 축복이다. 아멘. 천년 안식의 축복이다.
은혜 시대에 지키던 주일 안식과 환란 시대에 지키는 주일 안식에는 격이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일 안식은 천년 안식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큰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주의 날을 제대로 바로 지켜서 천년 안식을 누리는 거기까지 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이사야 58장입니다. 이사야 58장 13절부터 14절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습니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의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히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굳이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이니라. 아멘. 네, 그래서 이 주일은 그냥 단순히 오늘 교회 왔다, 오늘 예배 드렸다, 이것으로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향하고 바라보고 또 우리가 사모하고 있는 천년 안식, 새 시대까지 들어가게 하시는 그 밑바탕이 바로 주일 안식의 역사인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도 여러분도 오늘 주신 주의 날에 다양한 축복과 역사를 주신 말씀대로 받아서 천년 안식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주의 날을 소중히 여기는 우리 예루살렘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 기도드립니다. 감사의 예물을 올렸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귀하고 복되고 마음이 설레이는 주의 날입니다. 하나님, 이날에 천하만민 모두가 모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거늘 이러한 하나님 재앙으로 인하여서 이제 우리가 예배를 원활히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크시면 코로나로 전 세계에 재앙을 내리시고 예배까지도 이렇게 하나님 묶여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신다는 선지자의 말을 응하게 하여 주시어서 이제는 주의 진노를 풀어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어서 다시 예배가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얼마든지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비록 비대면의 예배로 드려진다 할지라도 있는 곳곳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큰 은혜와 은총을 예루살렘에 속한 모든 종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비대면으로 드려지는 곳곳마다 주의 은혜가 충만하여서 한 주간 동안 세상과 싸워 이길 만한 힘을 공급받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계신 이 성산에 부활의 기운이 충만하게 하시고 생명의 기운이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더불어 이 성전 안에도 생기로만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서 어떠한 사망의 세력도 견디지 못하고 떠나가는 역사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 받아 주옵시고 뜻을 정하고 몸을 돌이켜 환난 시대에 돌아오는 역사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